셨잖아요. 근데 이제 지금 감기 환자가 한 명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어딨지?
아, 여기 있습니다.
여기 앞에 요 회색 옷 입은 분이,
여기, 여기.
여기요?
예.
뇌 칩은 확실히 없는 걸로 지금 계속 <laughs> 골골대는데.
<laughs> 지금 바로 지금,
기침이야 뭐 누군가 할 수 있는 거니까.
예.
예.
그래서 요즘 같은 때 이제 감기 잘 걸리잖아요.
네.
아, 그렇죠. 잘 걸리죠.
갑자기요?
환절기니까.
예.
예.
네, 네.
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 방법 좀 있을까?
남들 놀 때 11시 반이면 자고, 남들 술 먹을 때, 아, 나는 한 잔만 먹고 말고.
아.
이러면 이 사람은 괜찮죠.
아.
근데 저는 감기는 매년 걸리거든요.
그러면 일단 비염 혹시 있으세요?
네. 비염?
비염도 없는데 그래요?
콧물이 좀 잘 나긴 해요.
기자분이시죠?
네.
<laughs> 자기 몸에 대해서 너무 잘 모르시는데. <laughs>
비염?
콧물이 자주 나요?
네.
아, 자주 나면. 뭐 재채기는 안 하시고?
재채기 해요.
근데 지금 방송이 어디로 가는 거예요?
그러면 그게 약간 비염 증상이긴 하거든요.
그러려고 하지 않았는데.
네.
이 시즌이면 그냥 마스크를 끼세요. 내가 내뿜는 따뜻하고 습기찬 이 소중한 공기를 내가 계속 다시 쓸 수 있잖아요. 그게 엄청난 예방 효과가 됩니다.
입냄새는 어떻게 해요?
본인의 무게죠.
그래서 이 장내 미생물이 어디까지 영향을 주는지.
최근 연구 결과 나오는 걸 보면 신체 건강뿐 아니고요. 정신 건강에도 영향을 준다는 논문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.
예.
인과관계가 밝혀진 것은 그중에 일부죠.
저는
미생물이 정신 건강에 영향을 준다고요?
네, 네,
너무 직관적으로 와닿지
아, 저 의심스러운 눈빛.
네, 네.
않으세요?
아, 배가 아파서 화장실을 못 가면,
정신 건강에 영향을 너무 많이 줘요.
아,
아,
그러니까 내가 언제 화장실에 갈지 예측할 수 없다는 사실이
경험하세요?
예.
일평생 스트레스인 겁니다.
아, 그래요?
네.
그 예측이 안 돼요, 그게?
되세요?
예.
규칙적이세요?
예. 아, 그러면 저한테 있는 미생물이 신혜원 기자는 없을 수도 있고 그런 거예요?
아, 그럼요, 그럼요.
당연히 다르죠.
다르게 만드는 원인은 뭐예요? 먹는 거?
제일 중요한 게 먹는 거.
네.
왜냐하면 얘네한테는 어떤 먹이가 오냐에 따라서 사는 게 결정이 되니까 먹는 거.
아,
저 같은 사람들은 유산균, 프로바이오틱스 이런 영양제를 진짜 열심히 챙겨 먹거든요.
예, 예, 예. 네, 예.
그거는 좀 도움이 돼요.
미생물적으로 봤을 때 식단은 아무 신경 안 쓰면서 요것만 준다는 거는
이거 먹고 이거 먹이도 주라 그래서 프리바이오틱스 먹고.
아, 프로바이오틱스도 먹고
막, 프리바이오틱스도 먹어요.
그게 먹이가 된다는
그래서.
먹이 주고 얘
프리바이오틱스도 먹고.
네.
주고.
장내축뿐 아니고 장 피부축 다 연결돼요.
맞아.
예, 예,
피부랑도 진짜 연관이
아,
예,
많습니다.
그래요.
예.
예, 장 트러블 많은 사람 치고 피부 좋은 사람 별로 없어요.
아,
맞습니다.
저 좋은데요?
신혜원 기자 좋은데요?
장 트러블 있어요?
예. 그치만 피부 좋잖아요.
과민성이잖아요.
아니, 이게 저 얼굴은 좀 화장. 하여튼 그.
과민성 대장증후군도 미생물이랑 관련 있는 거예요?
그러니까 이거는 하나 이유는 될 수 있어요. 모든 게 그건 아니겠지만, 네.
아, 네.
상전이 하나 늘어난 기분이에요. <laughs> 지금 미생물도 모셔야 되니.
미생물을 모시고 살아야 되는
반려생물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.
아,
반려용.
예, 예.
반려미생물이요.
말하면서 먹어야겠다. 미생물들아. 식이섬유 들어간다.
아, 지금 여기서 댓글에 계속 똥 얘기하다 먹으니 참 좋겠다고 <laughs> 댓글이 올라.